더 하나님 앞에서 낮아져야지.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지 말아야지. 이런 마음이 듭니다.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새기면서 여러분의 남은 인생 믿음으로 어떤 모양으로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아갈 때 하나님은 갚아주신다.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찬양하십시다. 그 믿음의 고백을 이 시간 한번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, 음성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, 당신이 계심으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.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. 나는 없어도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. 나는 있어도 당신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. 당신이 계심으로 나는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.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주 예수 나의 당신이, 당신이 있음으로 당신이 계심으로 나는 있고 아멘.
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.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주 예수 나의 당신이 있으므로, 당신이 계심으로 나는 있고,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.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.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. 하나님, 내가 인생을 살아가며 착각하고 있었습니다. 내 인생이 내 것인 줄 알았고 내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내 자신의 바벨탑을 쌓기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. 나는 예수님의 것이고 예수님 핏값 주고 산 하나님의 것임을 믿습니다. 남은 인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다 더 낮아지고 더 섬기고 나는 없어지고 오직 예수만 드러나는 인생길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내가 높아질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시기고 내가 높아질 때 내 이름이 높아질 때 그때가 지옥문이 열리는 시간임을 알고 하나님 철저하게 예수 위에 고난받고 예수님 위에 핍박받는 그 놀라운 천국문이 열리는 인생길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시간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며 나갑니다. 주여.